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베이비도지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베이비도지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베이비도지 이 공식 트위터에 들어가 보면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영 점 영영영오 달러까지 올라가 보자. 그래서 준비하세요. 베이비도지 코인은 어, 다섯 개의 영을 한꺼번에 없애고 팔십오 퍼센트의 공급량을 소각할 지점까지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트위터에 공식 게재가 되었는데, 자, 지금 이 베이비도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영이 몇 개입니까? 영이 여덟 개죠. 그러면은 영 점 영영영오 달러면요, 이 영이 다섯 개가 삭제가 돼야 돼요. 다섯 개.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한 준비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게 지금 현재 이 베이비도지코인 이 공식 트위터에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기사를 좀 보시게 되면요, 지금 현재 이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자, 역대 최대 규모의 알트코인 시즌이 다가온다. 어떤 암호화폐를 사야 할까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알트코인 시즌의 여파가 점점 커지고 있으며 가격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장 심리는 최근 들어 가장 좋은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호황을 누리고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이유 관세 위협으로 가격이 잠시 하락을 했지만 경험 많은 투자자들은 이것이 단순한 협상 전략이며 대부분은 허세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사례를 보면 가격은 빠르게 회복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라든지 뭐 트레이더들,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는 얘기가 뭐냐, 바로 유월달 불장이 시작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자, 이천십칠 년도가 최초의 불장이었어요, 알트코인. 그렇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가 두 번째 불장이었단 말이에요. 이 주기가 사 년 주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 년 후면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사 년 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수 지표 자체가 이천십칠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 당시의 불장과 구십팔 퍼센트 유사하다라는 게 바로 전문가들의 의견이에요. 자, 그러면 유월달 불장이 온다라는 거는 기정사실화가 됐는데, 그러면 불장이 오기 전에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코인들이 어떤 코인들인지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요, 이 코인 고래 투자자 증가로 상승 기대감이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시장 전문가들은 이 코인의 낙관적인 전망, 배, 전망 배경으로 대규모 투자자, 즉 고래들의 활발한 매수 활동을 꼽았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고래 투자자들이 일억 천만 개 이상의 이 코인을 추가로 매입을 하면서 시장 상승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데요. 이는 단기 변동성보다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는 움직임으로 해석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제가 좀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유월달 불장 준비를 해야 된다. 자, 이 기사에서 답이 나왔죠. 지금 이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세력이 이 고래 세력입니다. 그런데 이 고래 세력이 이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불장이 오기 전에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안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금 현재 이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코인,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자, 바로 베이비도지 코인이요.
지금 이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해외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하겠다라는 의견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터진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 베이비도지코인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충분히 영 점 영영영오 달러까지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다. 대상승 확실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오늘 이 베이비도지코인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 내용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딥니까? 바로 중동이죠. 이 중동 지역 내에서도 두바이. 자, 이 두바이라는 지역은요, 여러분들 머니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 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이 베이비도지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해외 속보가 떴습니다. 투자 자산이 자그마치 이백칠십 조예요, 여러분들. 이백칠십 조. 어마무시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동 세력들이 왜 이렇게 대량으로 매집을 시작했을까요? 다음 기사를 보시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세력이 있다라는 거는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코인은요, 이 고래 세력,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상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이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아들, 자신의 장남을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요. 갑자기 왜 보냈을까요? 너 두바이 가서 사업하고 와. 그래서 보낸 거예요. 트럼프가 자신의 아들을. 그래서 이 사진이 뭐냐면 트럼프 주니어와 두바이 억만장자 사완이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 이 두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베이비도지코인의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베이비도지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있었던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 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보이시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입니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 화면에 가서 보면요. 자, 바운스 토큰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였죠. 자, 삼월 육일이 언제인지 좀 볼게요. 자, 삼월 육일 요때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찍었을 때 몇 프로 나왔습니까? 오백삼십 퍼센트 나왔어요. 근데 보고서에서는 몇 프로?
오백십 퍼센트라 그랬죠. 삼월 육일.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여기 이십사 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게임 빌드라고 되어 있죠, 여기. 그렇죠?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와줬던 코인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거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 번역을 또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보이시죠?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 내용 그대로 빗썸으로 갑니다. 자, 게임 빌드 들어가서요. 자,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였죠. 자, 삼월 삼십일일 언젠지 좀 체크를 해볼게요. 이십구, 삼십, 자, 이때가 삼십, 여기가 삼십일일이네요. 그쵸? 삼십일일 여기부터 최고점까지. 자, 이렇게 딱 찍었을 때 몇 프로 나와요? 이백오 퍼센트가 나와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몇 프로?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한번 보시면요. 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자, 이월 십팔일 날짜에, 그렇죠? 화요일 날짜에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자, 매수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구간 말씀드리고, 저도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습니다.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 구천백만 원이 났어요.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 또한 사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올라가고, 그렇죠? 그리고 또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위에 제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내려보면 자, 오월달 보고서. 저 제가 사월 끝에 이렇게 오월 보고서를 받아왔었는데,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오월달 투자 내역들이겠죠. 그렇죠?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일 번 항목을 보세요. 자, 코인명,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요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은 요 투자 내용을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서 번역을 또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번역을 했더니 오월 삼십일일 일억 사천이백만 달러 투자 후에 칠백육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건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딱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저장해 두시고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이쪽으로 문자 메시지에 종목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즉시 오월 삼십일일 날 칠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